안녕하세요, 하얀유령입니다. 이번에는 체임버로 어디까지 이 탄, 여러분들이 투표를 해주신 캐릭터 체임버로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그런 컨텐츠입니다. 지금은 선셋 공격하는 모습인데요. 체임버 같은 경우에는 감시자지만 감시자의 역할을 잘 할 수 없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저는 본대 합류를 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체임버 자체의 스킬 세팅은 공격에 더 치중되어 있고 감시자의 역할을 제대로 할 수 없는 요원이기 때문에 팀원들한테 힘을 더 실어주는 게 이득이라 생각해서 저는 웬만하면 본대에 합류해서 사이트를 채워줍니다.
Nice.
이 라운드는 쉽게 이겨 삼 라운드. 체임버는 스나를 들었을 때 가장 빛을 발휘할 수 있는 요원인데요. 이렇게 팀이 다 죽은 상황에서도 헤드헌터라는 아주 사기적인 총이 있기 때문에 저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제가 메인에 깔아놓은 덫 때문에 적팀의 마지막 info를 얻었고 제가 좀 더 유리한 심리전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반해체된 걸 확인했고 서로의 위치를 들킨 상황입니다. 제가 공격적으로 더 나갔기 때문에 이득을 볼 수 있던 라운드였습니다.
요이 요이. Vamos. <laughs> Yeah. 맡겨줘. Yeah, yeah. Thank you, thank you.
재활용 라운드를 이겼으면 당연히 사 라운드도 저희가 쉽게 가져올 수 있는 라운드입니다. 적팀은 돈을 주고 총을 샀지만 저희한테 라운드를 빼앗기면 이렇게 쉽게 라운드를 지게 됐고 공오포까지 들어서 상대방을 멘탈을 놓게 한다면 저렇게 채팅창에 지지를 올려놓을 수 있게 되죠.
Nice. What the fuck? You can do it, you can do it.
팀까지 잘해주면서 저희는 연승을 달려갑니다.
Just do it. <sighs> 요이.
최대한 우리 시야는 겹치지 않도록 적팀의 eco로 저희가 또 라운드를 가져오게 됩니다. 마지막 공수교대 라운드 투 오퍼로 사이트를 틀어막고 있었지만 팀원들이 씨티에서 많이 밀려서 라운드가 굉장히 힘들어졌습니다. 소바와 일 대일, 리콘은 부수지 않고 그냥 aim으로 이길 생각이었지만 aim이 미끄러지면서 팔 대 사로 공수교대가 이루어졌습니다. 수비 때는 팀원들이 다 죽고 사이트에 클로브만 들어온 상황이라 제가 뒤를 돌아서 천천히 팀원을 백업을 해줬습니다. 어려운 접전 끝에 십일 대 오까지 따라잡혔습니다. 오퍼는 이 기다림 한 발이 가장 중요합니다. 적팀의 one way 연막에 저는 죽어버렸고 적팀에 변태가 하나 숨어 있었습니다. 벽 안에 본인과 shotgun을 들고 대기하는
Oh my god.
변태 세이지를 만나버린 것이죠. 그 이후로 저는 다시 오퍼를 들지 않고 팬텀으로 화력을 보충해주면서
Oh no.
네. 네온이 ping을 찍어줬기 때문에 찍샷이 가능했습니다.
What the fuck, O P?
적팀의 공격 오퍼로 라운드를 뺏기게 되었고 저는 수비 때 궁을 켰습니다.
N T N T.
이 오퍼는 정말 이 한 발을 위해서
Smoke that. Mm.
높은 집중력을 요구합니다. 한 발을 쏘더라도 정말 신중하게 쏘아야 되고 저는 두 명을 잡고 죽었습니다.
Spike down. Spike down B. Planting. Yes, together, together, together go. Maybe main play, enemy so ulti.
브리핑은 끝까지 죽어서도
One more, one more.
minimap을 보면서 끝까지 브리핑을 해줍니다.
Nah.
그러면
Nice, G G guys.
이렇게 승리를 따낼 수 있습니다.
Thank you team, thank you team, G G. 엠브이피. 빰. 아, 더블 승급은 안 되네요.
몇 판이야?
십일 승 사 패로 지금 승률 칠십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지금 다이아몬드 쓰리까지는 빠르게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얀유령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